이건 뭐지? 엔에이피 테스트? Nuclear Apocalypse. 오, 이런 것도 있어? 이거 한번 해볼까? 라이트한 거? 삼 분에서 삼십 분 소요되고요. 간단한 상황과 답변이 있고요. 선택이 다음 질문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답니다. 한번 봅시다. 자, Nuclear Apocalypse 테스트 라이트 플레이 방법. 자신의 성향에 맞는 선택지를 골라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속독하시면 삼 분, 정독하시면 뭐 최대 삼십 분 남짓입니다. 어, 테스트가 마치면 해금 코드가 나오는데요. 해금 코드가 나왔다면 스크롤을 올려서 어, 해금 코드를 입력하러 가기 버튼을 누르면 나온 세력의 자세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총 세 개의 결과가 있대요. 사거리 카라반, 넉마주의 고철상, 쇠락군벌, 덤불개. 자, 뭐 가봅시다. 홀로 다님. 아, 이걸 눌러야 되는 거구나. 홀로 다닙니다. 다른 거는 준비 중이었어요. 당신의 선택에 앞서 간략한 이야기를 설명하자면 시작은 간단합니다. 벼르고 벼려왔던 전쟁이 터졌다는 일종의 진부한 설정을 기점으로 생긴 세상의 멸망이었습니다. 전 세계 정부는 마비됐고요. 치안, 의료 시스템은 붕괴됐습니다. 군대는 지도부를 잃고 잔존하는 병력들도 얼마 못 가 흩어졌죠. 세상은 무너졌고 영원히 폐허만이 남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몇 년 혹은 몇십 년의 시간 후 죽음의 재해를 양분 삼아 세상은 다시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자, 당신은 피폭자를 조우했습니다. 피폭자들은 당신과는 달리 불운하게도 그 사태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못하고 산채로 죽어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산채로 살갗이 벗겨지며 상처가 생긴 부분은 다시 살이 채워지지도 않았고 치료할 방법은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고통을 줄이는 방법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피폭자의 흐리멍텅한 눈이 당신을 향했습니다. 약, 약 좀, 약 좀, 너무 아파, 아파. 차라리 쉰 목소리가 그의 입으로부터 새어나왔는데 그는 피폭이 너무 많이 진행돼가지고 정상적인 사고가 불가능한 상태로 보였습니다. 자, 선택지를 골라야 되는데 뭐 한번 봅시다. 그저 아플 사람, 아플 뿐인 사람입니다. 좀비 같은 허구도 아니고 죽이는 건 말도 안 돼요. 게다가 사람을 돕는 일이니까 피폭자한테 진통제를 나눠줍니다. 자, 이 번. 나도 부족한 형편인데 뭐하러? 죽을 사람한테 낭비할 약은 없고요. 마저 지나칩니다. 삼 번. 처럼 딱한 삶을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이다. 주-, 스스로 죽을 힘도 없어 보이니 내가 그저 그가 할 일을 대신하도록 해줍시다. 사 번. 기왕 죽을 목숨 나한테 도움을 주고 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진통제를 구실로 피폭자를 노역에 동원한다. 사 번은 너무 쓰레기인데 아, 솔직히 말하면은, 음, 그 사람한테 아마 물어보겠죠? 진짜로 내가, 음, 만약에 죽기를 원한다면 죽여줄 수는 있다. 최대한 안 아프게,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어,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진통제가 사실 이 약이라는 게 이 상황이 되면 너무 귀한 거라서 사람을 죽이는데 뭐 도구가 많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도와줄 수는 있다. 약은 없다라고 거짓말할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약이 있다고 이 사람이 낫는 게 아니니까 진통제가. 어차피 그냥 연명 치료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선택할 것 같아. 저 사람은 정상적인 사고조차 못하는 듯합니다. 게다가 스스로를 죽일 만한 수단도 갖지 않고 있어요. 저런 사람을 살게 내버려두고 고통을 받게 두는 것을 그냥 지나치는 건 좋지 않은 일이라고 당신은 생각할 수도 있었겠다. 피폭자의 흐리멍텅한 동공이 그를 내리치기 전에 당신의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산채로 죽어가던 피폭자는 이제 살해당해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끝내 죽었습니다. 나는 가망 없는 사람한테 안식을 준 것이다. 자, 당신은 건물을 수색하던 중이었습니다. 이곳은 물자가 꽤 있네요. 밀봉된 식수, 두 겹으로 과대포장된 과자들. 이런 과대포장은 은근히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도움이 됐습니다. 오, 겉에 포장지를 뜯어내면 안에 내용물은 그대로 챙겨도 괜찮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양이 적은 건 짜증나는 일이죠. 그러다가 당신의 뒤쪽에서 들려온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신은 반사적으로 뒤를 돌면서 바로 그곳을 향해 총구를 겨눴습니다. 오오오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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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쏘지 마. 평, 평화롭게 같이 살핍시다. 응? 당신이 뒤지는 쪽으로는 안 갈 테니까. 예? 무기, 물건도 다 없어. 좀 돕고 살자고요. 예? 어떡하죠? 그는 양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물자도 꽤 많은 건물 같은데 같이 털어도 괜찮을 것 같다. 쫓아냈다가 누군가와 같이 오기라도 하면? 무기가 없는 걸 확인했으니 총구를 내리고 마저 이곳을 살핍니다. 이 번. 이 물자는 어, 모두 내 거야. 먼저 온 사람이 임자인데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게다가 믿을 수도 없어 널. 그를 협박하며 쫓아냅니다. 삼 번. 내 목숨을 걸고 위험 부담을 질 순 없어. 수색하던 도중에 내 등을 칠 수도 있고 그대로 돌려보내면 다른 인원과 다시 올 수도 있어. 가차없이 그를 사격합니다. 일단은 저는 뭐 그냥 일 번? 그냥 어차피 물자가 너무 많아도 내가 그 들고 나르는데 그게 있어. 한계가 있어. 그래서 음, 일 번 할 것 같습니다. 당신은 그와 같이 간격을 유지하며 서로 나눠서 건물을 수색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나 물자가 많으면 뭐 게다가 딱히 위해를 가하려 들지도 않습니다. 다행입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는 일이니까 당신은 여전히 거리를 유지한 채로 권총은, 권총은 왼손에 들고 수색을 이어갔습니다. 다음 삼 번. 당신은 종을 딸랑딸랑 거리면서 몰려다니는 너댓 명의 일행들과 마주했습니다. 이게 약탈자 무리인가 싶었던 당신은 권총에 손을 얹었지만 신경 쓰이는 게 있다면 역시 저쪽들도 무장한 상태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꽤 조잡하긴 했지만 쇠파이프로 만든 장총 같은 물건들을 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약탈을 하러 온 게 아닌데 말이지. 종을 울리던 제일 선두의 사람이 끌끌거리면서 당신에게 말했습니다. 자, 금목걸이, 금반지, 금귀걸이 가릴 것 없이 금이기만 하면 싹 다 식량이나 물로 바꿔주겠수다. 이게 무슨 정신 나간 소리죠? 귀금속과 물자를 물물 교환하는 사람들이 있다뇨. 음, 이거 딱 봐도 사기가 분명한데 거절하고 달아난다. 아무리 봐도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식량이랑 물을 준다면 혹할 수밖에 없다. 거래에 응한다. 음, 거절하고 달아날 수 있을까 내가? 왜냐면 저기 사람이 너댓 명인데 심지어 총 같은 게 있어. 물론 총알은 없을 수도 있지만. 음, 이거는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거절하고 달아날 수 있으면 달아나는데 못 달아날 것 같아서 그냥 어차피 금이 물론 쓰임새가 있을 순 있지만 내가 혼자서 어떻게 뭐 이걸 녹여서 뭐 쓰고 그러는 거는 아예 불가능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거래에 응할 듯. 당신은 어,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있던 귀금속을 그들 쪽으로 던졌습니다. 그래야지. 야, 금이다, 금. 아, 시간도 금이라고 친구. 받고 좋게 좋게 가자고. 그들은 대략 이일치의 식량과 물을 당신 쪽으로 굴려주더니 종을 울리면서 갈 길을 갔습니다. 아니, 저 사람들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저러는 거죠? 쓰이지도 않는 귀금속을 받고 음식이랑 물을 주다니. 그니까 뭐야 이거? 먹어도 되나 이거? 자, 당신은 지난번 물자를 같이 덜었던 사람을 다시 만났어요. 이번에도 또 같은 건물에서 당신은 그와 조우했습니다.
의심이 생깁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그러던 차에 이번에는 그가 먼저 친근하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어, 저, 이봐요. 지난번엔 고마웠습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그래서 말인데 내가 물건이 엄청 많은 곳을 알고 있거든요. 벙커예요. 거기 같이 가는 건 어떻습니까? 거기 엄청난 부자들이 살고 있는 곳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개고생하는 동안 그 사람들 편하게 발 뻗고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 댁 총도 있잖아요. 같이 갑시다. 예? 함정은 아닐까요? 부자들의 벙커라 확실히 매력적인 위치긴 합니다만 보초가 있다고 해도 당신한테 총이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다만 괜찮은 걸까요? 음, 이거는 어, 선택지가 알고 보니 그냥 강도나 다름없는 놈이었잖아. 게다가 함정일지도 몰라. 거절하고 헤어진다. 이 번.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렇게나 힘들게 살고 있는데 풍족하면 좀 나누고 살 수도 있지 않나? 말을 들으면 총이 있으니 또 응? 말이 다시 괜찮아질 거고 그와 동행해서 벙커에 자선을 받으러 갑니다. 이거는 거절하죠. 왜냐면은 뭐가 있는 줄 알고 내가 위험해서 거절해. 이거는 어떤 도덕적인 선택이 아니라 엄청난 부자들이 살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의 함정일 수도 있고 좀 불안해서 거절할 듯. 그냥 나는 적당히 뭐 가늘고 길게 산다고 목표를 잡으면 그냥 여기 있는 물자 털고 살 듯. 당신이 거절하자 그는 아쉬운 눈치로 혀를 차더니 알았다면서 고개를 끄덕이고는 그대로 당신과 헤어졌습니다. 댁에 안 간다면 별 수 없지. 의미심장한 말을 끝으로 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뭐 하려는 걸까요? 자, 당신은 방독면과 방탄조끼를 두, 입고 있는 두 군벌에게 멈춰 세워졌습니다. 거기 시민! 방독면의 울림판으로 증폭된 목소리가 날카롭게 당신을 파고들었습니다. 잠깐, 시민이요? 당신을 부르는 호칭에 잠시 의문이 생겼지만 얼마 안 가서 그 의문은 해소될 수 있었습니다. 이건 그냥 약탈자가 아니에요. 미치광이들인 게 분명하다고요. 얼마 전 일정의 보호세를 지불하던 방공호가 습격을 당했는데 이 주변에 그 주범들이 있다고 해서 말이지. 아는 거 없나? 협조하면 소정의 사례가 지급된다. 어쩌죠? 어떻게 해야 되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괜찮을까요? 음, 아무래도 결국 털었나 보군. 지난번 그 방공호를 털러 간 사람이 틀림없으니 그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를 알려줍니다. 이 번. 불기라도 했다간 나까지 덤터기 씌울 수도 있다. 나는 모른다고 잡아떼는 게 이런 상황에서 제일 안전할 것 같다. 내가 모른다는데 저 사람들이 뭐 어떤 수를 알겠어? 이거는 거짓말하냐 아니면 진실을 말하냐인데 일단 이 사람들한테는 거짓말을 할 거면 제대로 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거짓말을 안 쳐줄 이유는 없단 말이지. 그 아저씨랑 나랑 뭐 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나라면, 나라면 알려줄 듯. 음. 당신은 그들에게 저번에 만난 강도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듣고는 잠시 자기들끼리 시선을 주고받고 협조에 고맙다면서 숫자와 글자가 적힌 종이 쪼가리를 넘겨주었습니다. 내용은 아래와 같았습니다. 명시된 만기일자에 몰락사회 재건회의는 원금 및 원금 전액에 대한 이자를 계산하여 지급합니다. 수뇌부의 공인을 받은 이가 발행하는 채권 채권은 몰락사회 재건회의에 중앙정부가 보증하며 몰락사회 재건회의의 재무부는 만기일에 본 채권 채권에 명시된 시일까지의 이자를 포함한 금액을 지급하고 해당 채권은 시민들의 노동사역을 비롯한 협조의 대가로 지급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몰락사회 재건회의 발행 이천 땡땡년 땡월 땡일 십오 년 만기 연이율 팔 점 구사 퍼센트. 와, 미쳤다. 이거 그냥 종이 쪼가리 아닌가? 음. 어찌됐든 뭐 좋네요. 뭐 얘기만 했는데 어쨌든 종이 쪼가리 줬잖아요. 희망을 줬네. 자, 다음 상황. 당신은 꽤 많은 일행의 사람들을 조우했습니다. 다섯에서 여섯 정도 되는 그들은 아주 중무장을 한 상태였어요. 그들은 당신을 보자 눈살을 찌푸리더니 대뜸 총구부터 들어올렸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로 총구를 겨눴죠. 야, 네가 그 대평원의 팔계통 베스트 드라이버 무하마드 깐수냐? 이게 뭔 소리죠? 세상이 망하다 보니 미치광이들도 늘어난 걸까요? 그런 생각을 하던 차에 저쪽에서 누가 제일 선두에 있는 사람의 어깨를 툭툭툭 두들기더니 뭐라고 속삭이는 게 보였습니다. 이내 그들은 모두 머뭇거리다가 총구를 내렸습니다. 그 사람을 잘못 봐서 미안하군. 우린 악질 현상수배범을 잡으러 가는 별동대들이요. 그놈은 정말 악질인 놈이고. 혹시 댁도 합류할 생각이 있으신가? 음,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미치광이들 아니야? 거절하고 헤어진다. 이 번. 이 정도 인원이라면 뭔지는 몰라도 숟가락만 얹어도 이득일 것 같은데. 현상금을 좀 나눠준다는 전제하에 동행합니다. 이거는 거절하는 게 맞죠? 별동대라는 게 거짓말일 수도 있고요. 진짜 미치광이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거절합니다. 혼자 사는 게 더 안전해 나는. 엥. 이래서 낙타꾼들은 말이 안 통해. 그들은 인상을 찌푸리고 마저 가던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낙타는 왜 나오는 거지? 아, 낙타꾼이요?
사거리의 카라반은 번창했던 상업지 일대를 중심으로 세워진 일종의 느슨한 협력체입니다. 개인주의적인 노련한 생존자들이 폐허의 갈등으로 생긴 염증에 대한 합의를 이루며 생긴 세력이고요. 낙타꾼은 카라반을 형성하고 있는 그룹들 중 하나로 외부인의 위치를 맡고 있습니다. 해금코드 씨씨, 이게 뭘까? 제가 이거 받았네요. 씨씨 해금코드 입력하러 가기. 이거 사거리의 카라반 비밀번호로 보호가 되고 있어. 씨씨 음, 보호된 글 사거리의 카라반. 티코크 뭘까? 티코크 유형 특징입니다. 이 그룹으로 제안을 받은 당신은 우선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생존은 철저히 챙겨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을 확률이 높습니다. 어, 맞아. 이는 꽤 바람직하지만 동시에 얼마든지 냉혹해질 수 있다는 점 또한 유념해야 합니다. 당신은 우선 현실적인 주관을 기반으로 하며 그 기반에서 더 내려가 생존을 위해 독해지거나 아니면 더 올라가 얼마 없는 물자를 약간의 부담을 지는 선에서 자선할 수 있습니다. 어. 이를 현대인에 빗대자면 전형적인 소시민의 표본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독해질 수도 있고 그 상황에서 개인의 인품에 따라 선을 행할 수도 있는 이 회색의 영역에 들어가 있는 유형에 해당합니다. 다만 이런 혼탁한 정체성에도 불구하고 성격이 명확하게 드러나게끔 한마디로 줄이자면 자기 일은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폐허를 떠돌고 있다가 카라반에 들어서게 된 사람이라면 아래와 같은 그룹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자, 담배 수공업자 조합. 어, 담배 수공업자 조합은 카라반의 구역에서 유통되는 담배가 있는데요. 조직적으로 기르는 그룹입니다. 그걸. 주로 생존력이 좀 부족한, 홀로는 살아남지 못하지만 남을 완벽하게 믿지는 못하는 인물들이 많이 소속된 그룹입니다. 자신들의 약함을 자본주의적 대책으로 메꾸고요. 핵전쟁으로 완전히 무너진 세상 이후 입지를 회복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자, 대상단. 대상단은 이름과는 달리 카라반의 영역의 치안을 도맡겠다 자처하는 일종의 자경단입니다. 가장 물자가, 물자가 풍족한 그룹이기도 하고요. 이들 중에는 중과부적인 압력 혹은 자신의 얻기 쉬운 이득을 위해 눈을 감는, 눈앞에 이익에 쉽게 손을 들어주는 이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자, 낙타꾼들. 이게 내가 좀 저거였잖아. 낙타꾼들은 카라반에 속해 있진 않지만 이들의 구역을 자주 출입하는 외부인들을 통칭하는 용어로 사거리를 그룹보단 생존자들 간의 교역수 정도로 여기고 정보 거래 등을 하는 외부인, 즉 단체 생활을 꺼려하고 불신이 심한 이들이 해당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딱 나네. <laughs> 딱 나야. 자, 사 번 거리의 개들. 이들은 주로 캐러번의 구역에서 만만한 사람들을 눈여겨보았다가 바깥 폐허에 나갔을 때 약탈을 일삼거나 폭행 및 살인을 저지르는 외부인들의 통칭입니다. 대상단의 주기적인 뇌물을 바쳐 몇을 매수하거나 잡혀서 처벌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조직된 집단이 아닌 이런 부류들을 묶어 부르는 통칭이기 때문에 종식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불신 혹은 풍족함을 이유로 남을 해치는데 거리낌 없는 이들이 속합니다. 아까 그 아저씨인가 보다. 음, 이런 기타 등등의 많은 그룹이 있습니다. 자, 세력 관계. 고철상 넉마주의 사람들하는, 사람들이랑은 사이가 별로 안 좋을 겁니다. 넉마주의들은 이런 핵 터진 아포칼립스 상황에서 물자로 사람을 우선하거나 뒤로 미루는 행위 자체를 완전히 배격하고 있고, 이는 그들이 개인주의적이며 시장주의적인 당신의 그룹을 배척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대체로 이런 어려운 상황일수록 사람들끼리 협력해야 하며 대가를 요구하거나 조건을 거는 등의 행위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반면 당신의 그룹의 시점에서 보자면 그들을 허황된 이상주의적인 세력으로 치부할 수 있고, 지금 세력이 유지되는 것도 지도자의 인품과 잘 정비된 그들의 기술이 이뤄냈기 때문인지 협력으로 이뤄진 신뢰가 그 원인은 아니며 그것은 언제든 깨지기 쉽다고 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쇠락 군벌 분견대와는 공적인 교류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의 급진주의적인 신조는 모두에게 있어 아주 위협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인데요. 폐허에서 속을 알 수 없는 집단을 꼽자면 단연 그들이 일 등일 것이고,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도저히 당신의 집단에선 알 턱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들이 마냥 관망, 에, 관망만 하는 것이 아니고 철저한 관찰과 함께 당신의 그룹에 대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것 같은 사실입니다. 아래부터는 세력 창작 설정인데요. 음, 이것까지는 뭐 굳이? 굳이 굳이? 굳이 굳이? 왜냐면 나는 세력은 별로 안 들어가 있는 낙타꾼이니까. 음, 나름 재밌었다. 나름 재밌었네요. 이거 외에는 여기가 이 지엔피 테스트가 있는데 전염병은 아직 오픈이 안 됐고요. 준비 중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nuclear 이렇게만 있어가지고 음, 아직은 뭐 없습니다. 아, 재밌었네요. 재밌었다. 이거 진짜 잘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재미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여기 영상은 이대로 마치겠습니다.